안녕하세요, 우리 예쁜 손주들 혹은 시청자분들. 창밖 코스모스도 이제 막바지네요. 이렇게 날씨가 쌀쌀해지면 저는 제일 먼저 아이고, 이제 감기 올 때가 됐지 하고 걱정이 앞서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평생을 겪으며 배운 우리 가족 건강 지키는 감기 예방 비법들을 이 수첩에 쏙쏙 정리해 왔답니다. 잠깐만 투자해서 올겨울 걱정 뚝 해봐요. 말 제일 중요한 거 바로 손이에요. 감기 바이러스는 손을 타고 코랑 입으로 들어간답니다. 30초는 비누칠하면서 노래 한 곡 부르세요. 뽀득뽀득 손톱 밑까지 꼼꼼하게. 이게 면역력의 첫걸음이에요. 나갈 땐 마스크는 필수죠. 이건 제가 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코 지지대 와이어를 꾹 눌러서 얼굴에 착 붙게 해야 돼요. 헐렁하면 소용없어요. 그리고 우리 집은 겨울에도 40에서 60% 습도를 꼭 지켜요. 코랑 목 점막이 마르면 바이러스가 쏙 들어가기 좋거든요. 가습기가 없다면 빨래 널어놓는 것도 좋아요. 그리고 우리 몸에 약이 되는 건 가까이에 있답니다. 가을엔 배, 겨울엔 도라지가 최고예요. 배는 목이 칼칼할 때 꿀 넣고 푹 쪄 먹으면 좋아요. 저는 매일 아침 따뜻한 생강차를 마셔요. 생강은 몸을 따뜻하게 해서 순환을 돕거든요. 생강을 이렇게 얇게 썰어서 꿀 조금 넣고 끓여 마시면 밖에 나갔다 와도 으슬으슬한 기운이 싹 가신답니다. 이 맛에 겨울을 난다니까요. 약보다 좋을 때가 많아요. 꼭 사 먹는 것보다 이렇게 정성 들여서 만들어 드세요. 감기 기운이 돌 때 제일 먼저 뻣뻣해지는 곳이 목이랑 어깨예요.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려주고 어깨는 빙글빙글 으쓱 이렇게 굳은 기운을 풀어줘야 혈액순환이 잘 돼서 감기랑 싸울 힘이 생기지요. 제일 쉬운 건 손바닥. 여기 엄지랑 검지 사이 움푹 들어간 데 있죠? 여기를 꾹꾹 눌러주세요. 이건 합곡혈이라는 자리인데 온몸의 기운을 돌게 한대요. 발도 따뜻해야 해요. 발목을 꼬집듯이 주물러주면 잠도 잘 오고 몸이 편안해진답니다. 잠들기 전에 꼭 해보세요. 그럼에도 어쩔 수 없이 감기 기운이 온다면요. 절대 무리하면 안 돼요. 제가 제일 강조하는 건 잠입니다. 푹 자는 것만큼 좋은 약이 없어요. 그리고 물! 따뜻한 물을 자꾸 마셔서 몸 안에 바이러스를 씻어내줘야 해요. 억지로 먹지 말고 아이고 목마르다 싶을 때마다 한 모금씩 드세요. 짝ቷ. 혹시라도 콧물이 나거나 기침이 나면 꼭 이렇게 가리고 하세요. 내가 가진 감기를 다른 사람에게 주지 않는 것도 우리 무루의 예의랍니다. 자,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것들 어렵지 않죠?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우리 몸을 튼튼한 성처럼 지켜줄 거예요. 겨울이라고 움츠러들지 말고 활짝 펴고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라요. 꼴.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 가지고 올게요. 늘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 아!